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택배 해체기를 찍을 건데요. 잠시만요.
잘가 메가버섯. 다음 생에 다시 태어나면 그때도 만나자고.
택배 해체기를 찍을 건데요. 이제 이게
어? 신성한 점도 찾았고 메가버섯도 찾았으니까 임무 완수.
곤충 택배라 보니까 이제 용품이에요.
<laughs>
여기 주소가 적혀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주소가 적혀 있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예.
어머님이 거실에서 어질러놓으면서 그냥 놔두셨던데요.
뒷면으로 뜯을게요.
그럼 냉큼 싹 다 치우고 나서 다시 놀면 되잖냐, 소청이야. 그렇지만 치우는 건 귀찮은데. 엄마님이 돌아오시면 엄청 화내실 거구먼요.
주소! 생물 택배가 아니라 용품 택배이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안에 곤충용 택배가 들어있는데 용품이에요, 용품. 제가 나중에 한 마리 입양할 거라서 이게 이렇게. 오, 포장 잘하셨네. 이렇게 절지류를 제가 나중에 데려올 건데 절지류 프로틴 영양제 보이시나요? 절지류 프로틴 영양제 이거 벌러지에서 구입했고요. 벌러지에서 구입했고 이거 제가 타란툴라나 막 절지류 데리고 오면은 이거를 영양제가 꼭 필요하다고 해서 뉴 절지류 고단백질 영양제 이거 벌러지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벌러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귀엽고 깜찍하고 귀엽고 깜찍하고 듬직하다. 귀엽고 깜찍하고 듬직하고 엉뚱하다. 귀엽고 깜찍하고 듬직하고 엉뚱하며 사투리를 쓴다. 귀엽고 깜찍하고 듬직하며.
자, 이렇게 넣고요. 이거 벌러지에서 제가 구입한 거고요. 절지류는 제가 어떤 얘를 분양받아 올 건데 분양받아 올 얘는 제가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왜냐하면은 <laughs> 이건 원래 크리스마스에 할라 했는데 새해 첫 그거라 가지고 이제 새해 축하 겸 응?
어? 가루로 돼 있는데 이걸 뿌려주면 되나봐요. 예, 여러분, 이렇게 절지류 택배 이제 해체기 끝났고요. 나중에 벌러지에서 한 마리 데리고 와야지. 예, 여러분, 벌러지에서 택배 하나 더 시킬 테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벌러지에서 많이 분양해 가시고 행복하게 절지류랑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벌러지닷컴 유튜브는 유튜브에 벌러지닷컴이라고 치시면은 이제 채널이 나오고요. 거기서 이제 절지류에 대한 정보나 곤충에 대한 정보 이렇게 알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택배는 벌러지에서 받았고요. 벌러지오그래픽. 네이버에 벌러지오그래픽 한 번만 쳐주시고요. 쳐서 살 게 있다 그러면은 구매 장바구니 누르셔가지고 이제 생물일 경우에는 핫팩을 꼭 해주세요. 오다가 얼어 죽었을 수도 있으니까. 또 지가 핫팩 안 해놓고 아, 이 서비스 별로네 막 이러면서 그러지 마시고, 아, 이거 제가 오늘 한 것은 절지류 프로틴 영양제. 빠이빠이. 아니다, 빠이빠이 아니지. 거북이. 거북이 한번 보여주고 그 다음에 끝내죠. 빠이빠이.